와, 씨, 이거 대박이네. 야, 하영아, 일로 와봐. 네 중형차 중에서 연비 17km 가까이 나온 차 봤어?
아, 못 봤어요.
내가 오늘 한번 보여줄게. 진짜 지대로거든? 바로 쏘나타! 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선보일 차량, 인트로에서 보셨겠지만 연비가 좋다 못해 흘러 넘치는 그런 차량인데요. 2016년 최초 등록된 LF 쏘나타 1.7 스마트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1700cc 갖고 있기 때문에 연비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만큼 지금 잘 나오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연식까지도 LF 쏘나타에서 거의 마지막에 나온 연식이기 때문에 또 이제 연식 대비해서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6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2만 킬로 주행했고요. 사고 완전 무사고에 지금 용도 변경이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금액 1150만 원에 만나실 수가 있고요. 동급 대비해서 지금 약 50만 원 이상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쏘나타 디젤 찾고 계신 분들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 이제 휠 보시면은 터보 2.0 터보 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이 좀 타셨던 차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뒤쪽 후면부에 보시면은 이제 트렁크 위쪽에 스포일러까지 조그맣게 지금 달아 놓으셨는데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좀 젊으신 분이 아끼면서 탄 아니면 또 돈 추가 좀 많이 했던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컨디션 보시면은 이거는 뭐 미쳤다 라고 저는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지금 깔끔해서 새 차인가 싶을 정도로 고개가 갸우뚱 이렇게 되는 약간 그런 지금 차량입니다. 너무 깨끗한데요. 그리고 지금 전동 시트 문제 없이 작동 잘 됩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확실히 젊으신 분이 탔어요. 왜냐면은 이 내장재 지금 붙여놓은 이 스티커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본 재질로 된 스티커를 지금 붙여놓으셨는데, 야, 또 정교하게도 붙여놓으셨어요. 이거 보세요. 깔끔하게, 원래 이런 거 스티커 붙일 때 지저분하게 붙이는 사람도 많은데 깔끔하게 지금 카본 스티커 붙여 놓으셨고, 또 도어 트림 보시면은 약간 ambient 느낌 나게 저렇게 무슨 띠 같은 걸 또 해놓으셨어요. 사실 저거는 불빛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약간 형광물질 같이 되어 있는 건데, 약간 좀 진짜 비싼 차 느낌을 좀 내고 싶어서 약간 투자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키 두 개, 스마트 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 버튼식 시동 예, 시동 잘 걸리고, 엔진 소리 좋아요. 확실히 뭐 정숙하고요. 떨림 없습니다. 진동 없고, 그 다음에 정품 내비게이션이 또 들어가요. 야, 이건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는 차량에서 옵션도 괜찮고, 지금 후방 카메라 선명하고 HD급이고요. 미션 튕김이 없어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dual full auto 에어컨, 또 스마트 등급에서 이 풀 오토 에어컨이 안 들어간 차도 있는데 그래도 추가 옵션이 좀 넣으신 것 같아요. 그다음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이게 포인트입니다. 왜냐면은 너무 춥잖아요. 오늘도 영하 거의 10도 가까이 떨어졌었거든요. 아침에 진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좀 민망한데 손을 여기 가랭이 사이에 넣고 다녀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제 거는 핸들 열선이 없어서. 그런데 이거는 가랭이에서 안 넣어도 돼요. 이거 그냥 딱 핸들만 잡으면은 손이 그냥 촥 녹는데, 어쨌든 그런 옵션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이 스마트 등급이 또 갈리는 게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이게 안 들어가는 차도 많아요. 크루즈 컨트롤, 정속주행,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과 그 핸즈프리 기능, 예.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도 오토고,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도 있고, 깔끔하게 탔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데 대시보드 라인도 크게 뭐 손상된 부분 없고, 여기 스티커 하나 뭐 붙어있네. 뭐 붙였나 보네요. 약간 뭐 붙어있는 자국은 남아있고, 다른 거는 흠잡을 게 전혀 없어요. 아, 여기도 있네. 야, 카본 재질로 이렇게 스티커를 요런 데도 이렇게 부착해 놓으셨어요. 깔끔하긴 하네. 이게 막 포르쉐 이런 것들도 사실 이거 카본 다 추가 옵션이긴 한데 어쨌든 투자했습니다. 뒤쪽 볼게요. 뒷시트를 보면은 와, 이거는 여기는 저희가 사실 중고차 매장이거든요. 근데 신차 매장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지금 오늘 차량의 컨디션이에요. 시트 보세요. 이거는 거의 뭐 안 탔어요. 그 빳빳하네 또. 원래 이게 가죽이라는 게 쿠션이라는 게 많이 앉으면은 느슨해지고 또 이렇게 쿠션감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지잖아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딱딱합니다. 얼어서 그런가? 아니. 이거는 아예 안 앉은 거예요. 예. 그리고 armrest 내렸을 때 컵 홀더 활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뒤에도 마찬가지로 약간 ambient 느낌으로 형광물질 붙여 놓으셨어요. 활용하시면 붙여 놓으셨어요. 자, 이렇게 해서 뒷자리까지 봤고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연비면에서 굉장히 지금 큰 매력을 갖고 있는 쏘나타 디젤 차량 같이 만나보셨고요. 공인연비는 16에서 16.8 이렇게 지금 적혀 있는데 실제로 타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거의 20 가까이 나온다라는 말도 있어요. 예, 고속주행을 했을 때 그 정도로 나오는 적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쨌든 그 정도로 연비가 좋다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 특징, 이 차의 전 차주분께서 굉장한 애정을 갖고 타셨던 차량이다. 안쪽 내부의 어떤 그런 이제 부착물 플러스 휠 교환을 해 놓으신 거 보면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 자체도 기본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매력을 느끼신 분들 저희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할부나 대차 가능하고요. 거기에 전국 탁송까지 저희가 가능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앞으로 또 준비를 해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